전도사님, 혹시 썸 타보신 적 있으세요?
썸 타는 게 뭐죠?
아, 썸 탄다는 것도 모르세요? 썸 탄다는 건 친구 이상으로 가깝고 연인은 아닌 그런 관계를 말한다 그래요. 친구보다 더 가까운 사이는 누굴까요?
음, 음.
누굴까요?
아, 셀가족과 오이코스죠?
와우! 딩동댕동! 와! 역시 전도사님 틀리는 게 없어요. 정답입니다. 사랑하는 삼사오교구 성도님들, 우리도 썸머 세일 기간 동안 썸 한번 타볼까요?
좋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그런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. 짜잔!
짜잔!
우와! 뭐죠? 첫 번째,
교캉스.
교캉스. 바캉스는 어디에서? 교회에서 누리세요.
어, 목사님, 근데 코로나 때문에 괜찮을까요?
네. 이런 말도 모르세요? 이것도 곧 지나가리라.
아멘.
<laughs> 괜찮아지면 성전으로 달려오세요. 달려와서 우리 함께 교캉스를 누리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오이코스와 썸타기.
썸 타기!
아, 오이코스와 어떻게 썸을 탈까요? 아까 말씀드렸죠? 친구 이상으로 가깝게. 연인은 안 됩니다. 삐. 네, 친구보다 더 가깝게 서머타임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이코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여러분의 센스로 하나님을 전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뭐죠? 성령의 파도 타기!
파도 타기!
여러분, 파도 타기 성령님과도 함께 썸 좀 타야 되지 않겠어요? 삼사오교구 전체 셀 가족과 함께 모여 얼음 냉수 같은 기도회를 준비했습니다.
와!
속 시원하게 기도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.
와!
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. 여러분 휴가 다 끝나고 이제 하늘성전 삼 층에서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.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?
기대됩니다.
바캉스는 못 가도 교캉스는 갑시다.
네!
기대가 됩니까? 네, 썸 타는 우리 교구, 썸 타는 삼사오교구 파이팅!
네! 우리의 교구 화이팅!
기도하겠습니다.
사랑하는 하나님, 이번 여름철 코로나와 무더위로부터 우리 셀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시고 우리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번 썸머 셀 라이프를 잘 보내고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각 셀마다 저희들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함께 사랑하고 섬기며 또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할 때 우리 모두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특별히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는 성도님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그들의 삶과 모든 형편을 주님께 아뢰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인격적이신 그 사랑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번 여름 한철 저희들 휴가 기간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, 악한 영 틈타지 못하도록 불말과 불병거로 우리 주님께서 천군 천사와 함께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합니다. 저희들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정말 자유로운 그날을 저희들 기대하고 기도하오니 속히 허락해 주시고 온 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
아멘.
이번 여름 어, 교캉스 또 오이코스 썸타기, 성령의 파도타기 저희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참석해서 큰 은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
아멘.
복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